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나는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 사람 되라 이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꽃바람 꽃바람 마을마다 바람이 불어라. 독삭꽃 살구꽃 화란 속에 초록 꽃구름 꽃구름 화란 속에 꽃가루 흩뿌리어 마을마다 진한 꽃향기 풍기어라. 추위와 주림에 시달리어 한겨울에 치고 떨며 살아온 사람들 서러운 얘기, 서러운 얘기. 꽃향이 꽃향이 짙어요 아득한 이 꽃구름 속에 쓰러지게 하여라. 나비처럼.
저기 그게 부산 시경에 다 뭐더라? 다 끝났 뭐더라?
예.
경기도
박, 경철이가 박경철인가 뭐.
내가 내가 그 사람이 초기가
올라가, 올라가. 우선 아침 먹었나?
아, 괜찮.
어,
아, 괜찮.
나무 씻고는 못 괜찮아. 예, 예, 예.
얘들아, 자, 자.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막내 아들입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하나 드려.
어, 이제 나 한 장 팔았어. 세 장, 세 장 남았어.
그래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거 줘야지.
어, 한 장만 드려. 정신없잖아. 안녕하세요.
안녕.
합니다. 받들어 축복하셔서 기뻐하게 하소서. 기쁜 생일, 기쁜 생일 축복하여 주소서. 기쁜 생일, 기쁜 생일 평안함을 주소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우리 사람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서 아름다운 동산에서 아픔이나 고통이나 좀 영원히 살 수 있는 인간을 창조하시지만은 인간이 말씀을 거역함으로 인하여 멸망할 그 인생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사 독생자 예수를 땅에 보내주심으로 누구든지 믿는 자는 영원히 살 수 있는 믿음을 축복 허락하셔서 감사를 드리옵니다.
아버지 감사하는 한종 아드님을 노래에 부르시고 그 시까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옵니다. 삼 년 동안 영육간에 축복하시고 자녀손들에게 축복해 주시고 오늘 또 오신 손님들에게도 믿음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아버지 기도하고 나옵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다시 와서 우리를 찾아오신다 했으니 우리가 바라고 이 땅은 잠깐 이 땅 가는 세대에 영원한 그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믿음의 축복을 주시기를 아버지 기도하고 나옵니다. 또 부모를 위해서 여러 봉사하고 수고하신 자녀들에게도 축복해 주시고 오늘 손님들에게도 같이 해주시고 주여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칠 때까지 주님 같이 하시고 또 종을 통해 귀한 말씀으로 축복을 받게 해주시기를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 기도를 들어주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공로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의 아름다우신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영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외로울 때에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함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결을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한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물을 메가리며 상검이 겁나랴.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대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 김종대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실 때에 우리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우리 변한종 선생님 구순잔치와 또 이말주 집사님 팔순잔치에 예, 오신 모든 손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팔순과 구순을 맞으신 우리 두 분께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이 두 분은 정말로 존경받으실 만한 분들입니다. 왜 그랬는가? 팔십, 구십이 되도록 이렇게 건강하도록 살아계신 것 자체가 예, 존경받으실 만하고 공경받으실 만한 것입니다. 예, 이 두 분께서 정말 팔십, 구십 되도록 우리 모든 자자손손에게 정말로 모본을 보이시고 사랑을 내리신 이 귀한 잔치자리에 예, 몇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예, 좀 예, 대변해서 드리고자 합니다. 예, 이, 그렇습니다. 이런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은 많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연구 결과에 따라 다르지만, 성경에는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서 십 장 이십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예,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예. 그 다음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삼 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